안녕하세요, 위널입니다. 오늘은 명장합성 한번 해볼 건데요. 사람들은 명장합성하면 보장이나 카루타 아이템들을 너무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 앱솔 무기들 가격이 많이 내리면서 앱솔 무기 하나의 값이 천만 메소 정도로 많이 내려온 모습입니다. 물론 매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앱솔 무기의 특징은 비주류 아이템의 직업이라도 추업값 방어가 꽤 잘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예시를 하나 보자면 인기 직업인 아델의 무기와 비인기 직업인 키네시스 무기 아이템 값은 그렇게 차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델 무기 삼 추는 육천, 키네 무기 삼 추는 팔천, 아델 무기 이 추는 일억 팔천, 키네 무기 이 추는 일억 사천 정도로 아이템 추업값이 거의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장사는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이 장사를 지금 하는 것은 좋다라고 볼 수 있죠. 이것도 일종의 편견 같은 걸 깨부수는 것입니다. 명장합성은 무조건 보장과 카룻 이 두 개로만 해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닌 다른 아이템들로도 명장합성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표를 보면 명장합성이 일반 환생의 불꽃보다 월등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참고로 여기서 오 등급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 추, 사 등급이 이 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명장합성에서 일 추는 일 퍼센트를 넘기고 공 이 추를 띄울 확률을 계산하면 이 점 구사칠삼육팔사이이일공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숫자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각 확률표, 환불표 확률에서 나누기 오를 해주면 얼추 맞습니다. 이 추는 삼 퍼센트, 삼 추는 구 퍼센트, 사 추는 팔 퍼센트인 것이죠. 여기서 앱솔 무기의 장점이 나오는데 앱솔은 사 추 같아도 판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앱솔랩스 사 추의 아이템 값은 대략 사천만 메소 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합성을 백 번 한다고 계산하면 뜰은 추업에 따라 다르지만 이 추는 세 번, 삼 추는 아홉 번, 사 추는 여덟 번이 뜨게 됩니다. 이 추 아이템 값, 삼 추의 아이템 값, 사 추의 아이템 값을 모두 합하면 십사억 메소가 되죠. 재료비는 아무리 많이 나와봐야 십이억 메소. 여기서 명장합성을 할 때 제외한 것은 보온과 데미지 all stat, 이것을 모조리 제외하고 오로지 오리지널 깡 공격력만 나온 것이고, 여기서 플러스로 운이 좋게 일 추가 더 준다면 추가로 더 많은 메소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가요. 그럼 안녕.